어머.
허리가 지금 반토막이 됐나 봐요.
왜 그래, 왜 그래요? 왜 그래, 어디 아파요?
내가 애 낳은 것도 아닌데 힘을 너무 줬나 봐요.
어머, 어떻게, 어떻게.
절단.
이렇게 살살살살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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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살살살살살.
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. 아, 조금 더.
거기 못 올라가, 못 올라가, 못 올라가.
거봐요, 내가 소파에서 잔다고 그랬잖아요. 그러지 말고 침대에서 자요. 내가 소파에서 잘게요. 잘 자요. 아휴.
이런 바보 같은 여자. 생각이 있는 거 없는 거예요. 임산부가 편하게 자야지.
건희 씨도 불편한 거는 마찬가지잖아요.
그러면은 뭐 이렇게 해요. 어쩔 수 없지만.
어떡해요?
공평하게 오해하지 말고. 이 같은 침대 함께 슬핑해요, sleeping. Together. Sleeping.
네?
뭘 그렇게 놀래요? 무슨 이상한 상상하는 거예요, 지금?
아니요, 아니, 그게 그런 게 아니라 갑자기 막 together sleeping 막 이래서.
아니, 우리 어차피 애 태어날 때까지 한 방을 같이 써야 되는데 이렇게 따로 떨어져가지고 불편하게 쓸 거예요? 어? 그냥 침대에서 같이 자요. 어? 털끝 하나 그냥 건드리지 않으면 되잖아. Don't touch 하면서. 어? 나한테 무슨 이상한 감정 있어요?
아니요. 그런 거 전혀 없는데요.
<laughs> 나도 전혀 없어요, 그런 거. 전혀 없어요. 그럼 뭐 그냥 같이 자면 되겠네. 우린 목속처럼.
예, 목석처럼 문제 없어요.
응? 어. <laughs> 그러면은 먼저 침대에서 벗어나가지고 소파로 가거나 아니면은 먼저 자는 데서 떨어져가지고 자는 사람이 상대방한테 감정이 있는 걸로 간주하는 거예요. 어때요? 썸 타는 거예요, 썸 타는 거. 썸 타는 거예요.
예.
<laughs> 자는 거예요?
안녕히 주무세요.
잘 자요. <laughs> 잘 자요. 아, 편하다. 우리 목속이에요.
예?
우리 목속이야, 목속이야. 아, 편하다.
예, 진짜, 진짜, 진짜 편해.
아, 진짜 편해요. <laughs>
아, 허리가.
그래. 나도, 어우. 나는 목속이다. 목속이다. 목속이다.
이거는 떨리는 게 아니야. 불편한 거야. 불편.
복속이 아니다. 복속이 아니다. 복속이다. 복속이 아니다. 복속이다. 복속이 아니다.
저는 아무래도 소파에서 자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